안녕하세요. 내집장만티비 임부장입니다. 자, 오늘은 경기도 부천시 삼정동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무입주로 가능한 현장이고요. 그리고 아파트 등기로 나온 현장이고, 이렇게 주방 보시면은 주방 사이즈도 엄청 크게 나오고, 자, 거실 사이즈 굉장히 큽니다. 사 미터 삼십 넘게, 사천삼백이죠. 이렇게 넘게 나오는 현장이니까 이 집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특히나 무입주로도 가능한 현장이니까 이 집 한번 보시고 궁금한 데 있으면은 우측 상담번호로 전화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현관입니다. 현관이고요. 신발장은 보시면은 이렇게 세 칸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어요. 키 큰 장으로 세 칸, 밑에는 띄움 시공이 되어져 있어서 자주 신는 신발 같은 거 놓을 수 있게끔 되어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중문을 닫으면은 망입 유리로 포인트가 된 중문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 딱 닫고요. 이쪽 이렇게 보시면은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되어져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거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거실 사이즈 이제 밑에 나갈 겁니다. 이렇게 한번 보시고요. 자, 위에 천장에 보시면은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져 있어요. 그리고 그 옆으로 보시면은 스프링클러 같이 설치도 되어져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거실 앞으로 막힘이 없어가지고 이 부분에 있어서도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아트월과 소파 자리가 사천삼백. 자, 길이가 넉넉하기 때문에 티비도 이제 좀 약간 큰 거 쓰셔도 아, 티비가 엄청 크구나 이런 느낌은 안 들고 적당한 느낌 드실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이쪽 보시면은 비디오폰 컨트롤러, 그리고 각종 조명 스위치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자, 이쪽 거실 끝났고요. 자, 주방 한번 보실게요. 주방 사이즈가 굉장히 잘 나와 있습니다. 자, 조리대 앞으로 이렇게 식탁도 사 인용 놓으셔도 괜찮을 법한 사이즈가 나오고요. 이쪽 한번 보시면은 양문형 냉장고 한 대 들어간 사이즈 딱 나오죠. 근데 나는 한 대가 아니고 뭐 몇 대 더 있어 하시는 분들, 제가 봤을 때 이쪽에다가 놓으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상부장도 한번 이렇게 쭉 보시고요.
그리고 하부장도 이렇게 한번 쭉 보시면 수납할 수 있는 공간 넉넉히 있는 거 고객님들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주방 창문, 그리고 반대편으로 보시면 거실 창문. 자, 이렇게 마주보는 마창입니다. 그래서 환기하실 때 아주 유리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이 같은 경우는 이제 삼구 인덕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는 점 고객님들도 같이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쪽에 싱크볼은 깊진 않지만 넓은 제품으로 이렇게 시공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주방과 거실, 현관 설명 끝났고요. 자, 이제 안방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안방으로 들어왔고요. 안방 같은 경우는 특히나 이 벽이 안방 부부욕실 구조상 이렇게 되어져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 같은 경우도 사이즈 같이 띄워드립니다. 고객님들이 한번 보시면서 가구 배치 어떻게 할까 생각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천장 쪽으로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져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어요. 자, 부부욕실 한번 볼까요? 부부욕실입니다. 자, 위에 수납장 되어져 있고요. 밑에 양변기, 세면대, 그리고 그 다음에 코너 선반, 샤워기까지 이렇게 설치가 되어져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이쪽 나와서 이제 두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자, 두 번째 방 같은 경우 여기도 사이즈 띄워드리는데요. 여기는 사이즈가 꽤나 잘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고객님들, 자제분들 있으신 분들 여기 중간방으로 주시면 괜찮을 법한 사이즈 나옵니다. 그 부분 참고해서 여기 잘 봐주시면 좋겠고요. 이쪽 이렇게 보시면은 방베란다가 있어요. 방베란다 있고 보일러 경동나비 일 등급 보일러 시공이 되어져 있고요. 이쪽 같은 경우는 수전이 이렇게 있습니다. 수전이 있어서 워시타워라든지 세탁기, 건조기 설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쪽으로는 이제 에어컨 실외기가 있고 여기 대피 공간입니다. 여기다가 다른 거 묵은지 같은 거 놓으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 방 보여드리기 전에 메인 욕실 한번 보여드리고 세 번째 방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는 메인 욕실이고요. 이렇게 젠다이 시공되어져 있고 양변기, 세면대, 이쪽 보시면은 이쪽으로 이렇게 해바라기 수전 들어가져 있어서 이 부분에 있어서 아주 괜찮은 것 같고요. 사이즈 자체가 그냥 기본적인 메인 욕실 사이즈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 같은 경우는 세 번째 방입니다. 여기는 침실로 약간 좀 테마를 꾸며놨고요. 침실 옆에 이렇게 공부할 수 있는 책상까지 이런 식으로 테마를 꾸며놨습니다. 자, 여기도 사이즈 띄워드리니까 같이 한번 보시면서 고객님들이 가구 배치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내집장만티비 영상 여기까지고요. 부천 삼정동에 있는 무입주로 가능한 중간방이 엄청 커서 자녀분들한테 중간방을 줘도 넉넉한 사이즈가 나오는 그런 현장입니다. 자, 이 집이 괜찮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이 집이 더 궁금하다 하신 분들 우측 상단번호 있죠? 여기다가 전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집장만티비 임부장이었습니다.